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지금의 한국 일자리는 겉으로 보기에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실업률은 비교적 낮게 유지되고 있고 공식 통계 역시 고용 상황이 안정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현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존재하지만 일을 하고자 하는 분들께는 갈 곳이 없고 자리는 지켜지고 있지만 그 자리를 통해 이어져야 할 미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청년층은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일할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시작할 수 있는 자리 자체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즉시 성과를 낼 수 있는 인력을 원하고 신입 인력에 대한 교육과 적응 과정은 비용과 부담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청년들은 채용의 가장 앞단에서부터 조용히 배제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장년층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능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이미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규직 일자리는 쉽게 비워지지 않고 정년은 점점 늦춰지고 있으며 그 자리를 기다리던 청년층은 계속해서 문 밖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러한 구조는 우연이 아닙니다. 한국 사회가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기존의 고용을 유지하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새로운 고용을 만들어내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그 결과 고용은 유지되고 있으나 사람이 순환하지 않는 구조가 고착되고 말았습니다. 청년층은 점점 취업 자체를 포기하게 됩니다. 정규 채용은 줄어들고 인턴과 계약직은 불안정하며 정규직 전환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시험 준비나 대기 상태에 머무르거나 아예 노동시장 밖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른바 쉬었음 인구는 늘어나고 있지만 이분들은 통계상 실업자로도 잡히지 않습니다. 중장년층 또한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자리를 지키고는 있지만 조직 내에서는 점점 부담으로 인식되고 보이지 않는 퇴출 압박을 받기도 합니다. 한번 일자리를 잃게 되면 다시 돌아오기 어렵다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현재 한국의 일자리는 위로는 막혀 있고 아래는 비어 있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젊은 인력은 들어오지 못하고 기존 인력은 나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구조에서는 혁신도 성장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세대 간 불안과 갈등만이 조용히 쌓여가고 있습니다. 청년층은 기회가 없다고 말하고 중장년층은 밀려나면 끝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한국 경제는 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고용 통계의 문제가 아닙니다. 소비가 줄어들고 결혼은 미뤄지며 출산은 사라지고 미래에 대한 기대 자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사회의 혈관과도 같은데 지금 한국의 혈관은 점점 막혀가고 있습니다. 통계는 안정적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현실은 이미 분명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청년이 진입하지 못하는 노동시장, 출구가 보이지 않는 중장년 고용구조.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위기는 언젠가가 아니라 머지않아 현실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일자리 구조는 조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남아있지만 미래가 들어올 자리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